이런 6대 질병으로 인해서 진단을 받고 항암 치료, 이 치료 중이신 분들 이 유병자 보험 가입 가능한가요? 이 고지 의무에 대해서 한번 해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은요, 헷갈리는 고지 의무인데요. 정말 근무를 오래 하신 베테랑 설계사 분들도 이 헷갈리는 고지 의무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오늘 완벽하게 이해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유병자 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아니, 내가 설계사도 아닌데 고지 의무로 공부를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헷갈리는 고지 의무로 인해서 고지를 안 하게 되면 그 피해는 소비자분들이 보는 거기 때문에 설계사분들이 체크를 못 하셨던 부분도 여러분들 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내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꼼꼼하게 고지 의무를 이행을 하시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설계사분들이 있다고 하면 설계사분들도 오늘 이 헷갈리는 고지 의무 꼭 숙지하셔서 업무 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오늘 배울 고지 의무는요, 이런 사례입니다. 6년 전 5년이 경과된 거죠. 이 암뿐만 아니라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간경화, 심부전 이런 6대 질병으로 인해서 진단을 받고 항암 치료, 이 치료 중이신 분들 이 유병자 보험 가입 가능한가요? 이 고지 의무에 대해서 한번 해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오늘 배울 고지 의무는요, 이 유병자 보험에서요, 5년 이내 6대 질병에 대한 고지 의무를 한번 해석을 해보고 어떤 상황에 고지를 해야 되고 어떤 상황에는 고지를 안 해도 되는지 완벽하게 이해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릴 의무를 보면요, 최근 5년 이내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의료 행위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암, 뇌졸중, 심근경색, 간경화, 협심증, 심장판막증으로 진단을 받거나 입원을 하거나 수술을 했거나, 사실 입원, 수술 이거는 헷갈릴 게 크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고지 의무에서 가장 헷갈려 하시고 잘 모르시는 부분이 바로 이 진단이에요. 정말 이 부분 모르시는 설계사분들 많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꼼꼼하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유병력자 간편심사보험 고지 의무입니다. 5년 이내 중대질병, 이 보험 청약서에 유병자 보험의 질문서입니다. 최근 5년 이내에 6대 질병, 암, 백혈병 포함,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판막증, 간경화증, 뇌졸중, 뇌졸중은 뇌출혈, 뇌경색 포함입니다. 이런 6대 질병으로 진단을 받거나 입원 또는 수술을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로 하셔야 될 거는 이 6대 질병, 6대 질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보험회사마다 이 중대질병 물어보는 가지수가 다릅니다. 이게 뭐냐면 이 질문표에서 포함하는 중대질병의 종류는 상품마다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명시를 해두었는데요. A회사는 암, 뇌졸중, 심근경색, 간경화, 협심증, 심장판막증까지 봅니다. 하지만 이 B회사 한번 보시죠. 암, 뇌졸중, 심근경색, 협심증, 심장판막증만 봅니다. A회사는 6가지인데 B회사는 5가지죠. 뭐가 빠졌을까요? 간경화가 빠졌습니다. 만약에 내가 3년 전에 간경화로 최초 진단을 받으신 분, 입원 수술은 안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안 했다고 가정하고 이 분은 이 A회사는 가입이 안 되겠죠. 근데 B회사는 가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별로 다른 이 중대질병의 종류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돼요. 자, 이 암이나 협심증, 심근경색증, 심장판막증, 간경화, 뇌졸중으로 진단, 입원, 수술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고 하면 이 유병자 보험은 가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유병자 보험은요, 원래 고지사항이 하나라도 있다고 하면 심사 자체를 안 하는 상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대질병으로 해당하는 사항이 한 가지라도 있다고 하면 심사조차 받을 수 없고요. 아예 가입조차 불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까 상황처럼 암으로 인해서 진단을 받은 지는 5년이 경과가 됐습니다. 5년이 경과가 됐는데 이 5년 동안 입원이랑 수술은 없었어요. 입원이랑 수술은 없었고 이 최초 진단 5년 경과는 됐지만 이 항암 치료를 이 3년 전까지 했다 하면 이 5년 이내 6대 질병으로 진단, 이 부분이 걸립니다. 이 부분이 걸리는데 이 항암 치료 받으면서 이 질병 코드는 계속 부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례에서 이 6대 질병으로 입원 수술은 없고 최초 진단도 5년이 넘었고, 그런데 이 항암 치료로 인해서 질병 코드를 받는 이런 상황을 진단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가, 이 부분이 오늘 내용의 맹점이에요. 만약에 이 고지 의무를 제대로 해석을 못한다고 하면요, 이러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이 3호 유병자 보험보다 더 보험료가 높은 상품 구조인 3일 초간편 보험으로 선택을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초간편 보험은 1년 이내 입원 수술만 없으면 가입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입의 문턱이 낮은 상품입니다. 보험료는 어떨까요? 보험료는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고지 의무를 잘 해석을 해봐야 되는데, 그러면 이 6대 질병에 대해서 어디까지 진단으로 봐야 하는가, 이 부분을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 1번입니다. 6대 질병이죠. 심근경색으로 7년 전 진단을 받고 입원해서 스텐트 삽입술을 받은 K씨. 이 최초 진단은 5년이 넘었죠. 그 이후로 정기적으로 약 처방을 받아서 복용 중이고 5년 이내 심근경색증으로 재진단을 받거나 입원 수술한 사실은 없다고 합니다. 내역서에는 약 처방 시 질병 코드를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급성 심근경색증 코드가 요양급여로 계속 발급됐다고 합니다. 이 K씨는 유병자 간편심사 3호 상품으로 가입할 수 없는 것일까요? 정답은요, 이 유병자 보험에서 5년 이내 진단이라고 하는 건 이 확정 진단을 의미합니다. 이 확정 진단은 뭐냐면요, 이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혈액검사, 심전도, 심장 초음파 검사, 관상동맥 조영술 등을 통해서 이상 반응을 확인한 후에 최종적으로 진단을 내린다고 합니다. K씨는 6년 전에 급성 심근경색증 최초 진단을 받은 거고, 단지 약 처방을 정기적으로 받고 있다는 것을 5년 이내에 심근경색증 진단으로 볼 수 없습니다. 만약에 K씨가 5년 이내에 증상이 재발해서 검사를 통해서 재진단을 받았거나 아니면 수술을 했거나 입원 치료를 했다고 하면 고지 대상에 포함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정기적인 약 처방을 위해서 질병 코드를 계속 받아온 것을 5년 이내 진단으로 보긴 어렵습니다. 자, 암도 마찬가지입니다. 7년 전 위암 진단을 받고요. 입원해서 부분절제 수술을 받은 B씨, 5년 이내는 통원으로 항암방사선 치료와 약물 치료만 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4년 전에 B씨는 완치 판정을 받고 방사선 치료와 약물 치료를 종료를 했습니다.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최초 진단받은 지 5년이 경과했고요. 입원 수술 없었습니다. 그런데 방사선, 약물 치료만 받고 있으셨던 거죠. 이거를 6대 질병 5년 이내 진단, 확정 진단으로 해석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고지 의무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유병자 보험에서는요, 투약, 치료 사실을 묻지 않습니다. 중대질병, 6대 질병 범위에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만성질환은 제외가 되어 있죠. 진단을 받았는지 입원 수술조차 묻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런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가입을 하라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상품이기 때문에 이 중대질병 범위에서 혈압, 당뇨 이런 건강체보험의 11대 질병은 포함이 되지 않죠. 왜냐하면 만성질환자의 투약을 전제로 상품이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6대 질병, 암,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판막증, 간경화증, 뇌졸중으로 확정 진단, 입원, 수술 이렇게만 확인을 하면 되고요. 6대 질병에 대해서는 최초 진단 5년 경과했는지, 그리고 요걸로 입원 수술을 했는지, 단 낮병동 입원도 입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항암 치료로 인해서 낮병동 입원을 했는지 이 부분을 한번 꼭 체크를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유병자 보험 고지 의무에서는요, 이러한 만성질환은 5년 이내 진단 입원 수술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3개월 이내 추가 검사 필요 소견, 입원 수술 필요 소견, 5년 이내 입원 수술 여부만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이 만성질환에 대해서는 고혈압, 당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 3개월 이내 추가 검사 필요 소견, 입원 수술 필요 소견, 입원 수술 이 여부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헷갈리는 고지 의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 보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설계가 필요하신 분, 그리고 저희 보험탈출구 방문 상담 필요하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험 가입에 있어서 유지가 1순위의 목표가 되어야 하고요. 무분별적으로 가입하시기보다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로 합니다. 보험 가입도 선택의 연속입니다. 선택을 잘 하셔야 보험도 잘 가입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앞으로도 정확하고 객관적인 정보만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번거롭더라도 조금 느리더라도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드리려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